이 타투가 아직 못 잊었다는 증거겠죠. 나 100일 됐을 때 오빠랑 데이트를 하다가 뭐 할까 뭐 할까 하다가 우리 타투하러 가자 이랬거든. 오빠를 끌고 가가지고 오빠 팔에는 이세희, 내 팔에는 이제 그 남자 이름 이렇게 딱 써놨어. 원래 결혼까지 얘기가 나왔었는데 <clears throat> 같이 했지. 8년 만나고 헤어지면 어때요? 근데 진짜로 처음에는 울었.
울고 싶은 날에 너.
처음에는 헤어지자고 딱 했을 때 첫날은 울고, 그리고 이제 둘째 날, 셋째 날부터 아무렇지 않다가 그렇게 한 1, 2주가 아무렇지 않고 근데 술만 마시더라고. 그렇게 한 달이 지나면은 그냥 막 내가 너무 초라해진 <laughs> 것 같다가 그러다가 한 두 달이 되면은 그 사람 빈자리가 생각났다가 그렇게 이제 세 달, 네 달이 되면 술 먹고 <laughs> 전화를 했다가 지금 이제 헤어진 지 한 9개월? 10개월 됐나? 근데 아직까지 생각은 나요. 내가 근데 너무 기분이 좋긴 했다? <clears throat> 오빠랑 나랑 이제 그런 각인이 됐다 이런 식의 생각으로 딱 새겼는데, 우리 부모님 회사에서 오빠가 일을 했어요. 아빠가 그때 일손이 필요해가지고 이제 오빠한테 전화를 해서 오빠 보고 올라와서 일 좀 도와줘라 이렇게 된 거야. 한번 올라와서 할머니네 집에 있었어. 할머니네 집에서 먹고 자고 하면서 그 한 일주일인가 2주일을 일을 도와줬거든요. 그러다 거의 마지막 날에 이제 나 밥 사준다고 이제 집에 온 거야. 우리 집에. 하루 자고 이제 나 밥 사주고 내려갔는데 이렇게 딱 하다가 팔을 봤다? 오빠 팔을 봤는데 여기에 다른 문신이 있더라고. 칼 모양으로 이렇게 문신이 바뀌어 있더라고. 그래서 아, 벌써 문신을 바꿨구나 이러고 이제 저도 이제 바꿔야죠, 문신을.